만화책을 보고 있는 짱구. 오야, 엄마는 짱구에게 흰둥이 산책을 시켜라고 말해보는데 짱구는 지금이 제일 재미있는 부분이라 나중에 가겠다고 말합니다. 이에 지지 않는 미선씨는 나중에 비가 올 수도 있으니 지금 빨리 가라고 말합니다. 마지못해 나가는 짱구. 그래도 흰둥이 주인이라고 나가보는 짱구의 모습이 정말 기특하네요. 어, 어 정말 기특하다 그죠? 약간 빡이던 엄마는 만화책을 뺏어버립니다. 엄마가 계속해서 돌려주지 않자 짱구는 배에서 만화책을 다시 꺼냅니다. 이에 감동한 엄마는 예쁜 혹을 하나 선물해 주셨죠. 반강제적으로 산책을 나가는 짱구. 산책을 잘 하던 중 갈림길이 등장합니다. 흰둥이가 바라보고 있는 오른쪽 길에서는 예쁜 강아지가 등장하였고 짱구가 바라보고 있는 왼쪽 길에서는 이슬이 누나가 등장합니다. 각자 원하는 방향으로 가려다가 방향이 엇갈려 그들의 시간이 멈춰버렸죠. 힘겨루기를 하는 흰둥이와 짱구. 흰둥이가 열심히 힘을 내보는데 이에 질세라 짱구도 열심히 당겨봅니다. 뭔가 되게 웃긴 상황이네요. 결국 다투고 마는 짱구와 흰둥이. 하지만 다투는 사이 이슬이 누나와 암컷 강아지는 없어져 버렸죠. 그 후 서로의 탓이라고 말하며 싸움이 격화됩니다.
너랑 안 놀아!
짱구는 이슬이 누나를 찾아 나서 보는데 열심히 찾아 나선 끝에 드디어 이슬이 누나를 만납니다. 오야 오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머, 꼬마야, 나 불렀니?
뭐야, 당신 또 왜 빨개져? 기겁한 우리 짱구는 바로 도망쳐버립니다. 우리 흰둥이는 혼자 갔던 게 외로웠는지 다시 돌아오고 있었는데요. 도망쳐! 짱구와 다시 마주치게 됩니다. 서로 신경전을 펼치게 되는 둘. 상종도 하기 싫었는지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각자 갈 길을 떠납니다. 집에 도착한 짱구는 흰둥이와 다시는 놀지 않겠다며 엄마한테 일러 바칩니다. 짱구는 흰둥이 때문에 이슬이 누나를 못 만났다며 신세한탄을 하는데 왜 저런 개가 우리 집에 있냐고 외칩니다. 그 짱구야, 네가 데리고 온 거다. 혈압이 많이 올랐던 짱구는 뱃속에서 초코비를 꺼내 먹으며 흰둥이 욕을 합니다. 그날 저녁, 엄마는 짱구에게 흰둥이 밥을 전해달라고 부탁하는데 짱구는 주기 싫다고 반항합니다. 와씨, 봉이손폼 미쳤다. 결국 다시 흰둥이와 대면하게 되는 짱구. 정없게 짱구는 흰둥이의 밥을 던져줍니다. 밥은 곱게 주지. 시간이 흘러 밤이 되고 뉴스에서는 잠시 뒤 많은 비가 내린다네요. 우리 비탕만 씨는 흰둥이가 비에 젖을까봐 걱정하는데요. 짱구는 흰둥이가 비에 젖은 강아지 꼴이 되기를 원했었죠. 잠시 뒤 정말 비가 오게 되고 형만 씨는 짱구와 흰둥이가 싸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와중에도 계속해서 흰둥이를 걱정하네요. 엄마는 짱구에게 이제 잠을 자자고 하는데 말은 그렇게 했어도 짱구는 흰둥이가 걱정돼서였는지 마당 쪽을 바라보고 있었죠. 흰둥이를 걱정하는 것처럼 보이고 싶지 않았던 짱구는 시치미를 떼고 잠을 자러 갑니다. 생각보다 많이 내리는 비 때문에 쉽게 잠에 들지 못하는데요. 바람도 많이 불고 번개도 많이 치게 되고 너무나도 강한 바람에 흰둥이는 결국 날아가게 됩니다. 다행히 짱구의 꿈이었으며 흰둥이가 너무나 걱정되었던 짱구는 자존심을 내려놓고 흰둥이를 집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렇게 짱구와 흰둥이를 바라보는 미선씨의 미소를 마무리로 에피소드는 마무리됩니다. 역시 흰둥이와 짱구는 싸우는 것보다는 사이좋은 게 더 보기 좋네요.